그 예일대학교 철학박사 켈리 디 브라우넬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그동안 다이어트에서 십 킬로그램 뺀 거 아시죠? 어, 그런데 제 경험상, 어, 다이어트 후 요요 현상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지금 살 뺀 지가 지금 칠 개월이 됐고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사이가 요요 현상이 오는 시기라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그전처럼 식단 조절과 조금씩 운동하는 것도 계속 꾸준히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정말 쉽지 않게 해가지고, 어, 유지하는 것도 다이어트 하는 것만큼 어렵다. 요요 현상 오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걱정들을 하고, 다이어트는 했는데 요요 현상이 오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다급히 이것을 한번 정보도 좀 한번 알아보고, 요요가 원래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에서 유래된 단어라고 합니다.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으로 생기는 이제 부작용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합니다. 음식물 섭취를 극도로 이제 자제해 가지고 살을 빼거나 심하게 운동을 해서 체중 감량을 한 경우에 오히려 체중이 제자리로 간다거나 더 느는 경우를 보게 되는데, 체중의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것을 바로 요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사람들이 이 한 달에 이, 삼 킬로그램 빼는 것이 적당하다고는 하는데요. 어, 자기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라고 가정했을 때 육 개월 동안 그 체중의 십 퍼센트를 빼는 것이 가장 건강하고 요요 없는 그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요요 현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무서운 거더라고요. 무리해서 급격하게 이제 체중을 뺐다가 나중에 또 요요 현상이 왔다가 막 이것을 계속 반복하게 된, 되면은 나중에는 여러 번 그렇게 했을 경우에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없던 병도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내 몸의 이 체질을 참 바꾸려면은 단단히 맘먹고 요요 현상이 없도록 해서 살을 잘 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요거는 지켜야 되겠다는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첫 번째, 아까도 얘기했지만 굶어서 살 빼는 거는 하지 말자. 굶어서 살 빼는 것은 이제 한두 달 삼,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빠지니까 재미있어서 막 밥도 안 먹고 이렇게 해서 뺄 수는 있어요. 체중은 줄어들지만 근육이 감소되면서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기초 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 최소한의 그 에너지를 말하는 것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잠을 잘 때도 모든 장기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움직이잖아요. 숨을 쉬면은 음, 숨 쉬어야 되고, 심장도 뛰어야 되고, 소화도 또 시켜야 되고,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한의 그 열량을 기초 대사량이라고 하는데요. 사람한테는 천사백사십 킬로칼로리라고 그래요. 그런데 천사백사십 킬로칼로리도 안 되게 음식을 섭취하고 운동만 열심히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체중은 빠지는데 이제 근육량이 줄어들고 힘이 빠지면서 직업에 대한 또 대사량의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천사백사십에 내가 무슨 무거운 일을 한다 그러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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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가지고 뭐 하루에 한 이천 뭐 몇백 칼로리라든지 이 정도 이제 써야 되고요. 여자들은 뭐 한 이천 칼로리 정도 내외로 이렇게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핸드폰에다가 그 앱을 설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식단은 뭐, 점심은 뭐 먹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얼마를 먹었나, 그때 당시에 한 음, 천오백, 천육백 요 정도 먹었더라고요. 살 뺄 때는 조금 약간 힘, 그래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일반식도 좀 하고요. 그리고 현미식도 하고, 불규칙하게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잖아요. 음식이 언제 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한꺼번에 지방을 많이 이렇게 비축을 해 놓는다는 거죠. 내가 조금 양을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하루 삼시세끼는 꼭 먹고, 운동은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유산소 운동하면서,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밥을 굶어서 살을 뺀 사람은 혈중 그렐린의 양이 높아진다고 그래요. 그게 무엇인가 했더니 식욕 촉진 호르몬이라는 거예요. 그게 자꾸 식욕을 더 땡겨주거나 막 계속 배고픈 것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밥을 굶어서 살을 빼면은 안 된다는 거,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먹다 굶다 먹다 굶다 이렇게 해서 반복하면 우리 몸에 그 에너지 공급이 언제 중단될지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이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사람보다 매우 많은 양의 지방을 축적한다는 거. 무리하게 살을 빼면은 그 자리에 지방이 채워져서 살이 오히려 더 찌게 된다는 거, 지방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데 한 달에 일 킬로그램씩만 빼라고 하면은 너무 싱겁게 생각을 할 겁니다. 아, 그까짓 거 뭐 일 킬로그램씩 못 빼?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다가 무리해서 살을 빼면은 그 요요 현상이 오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게 식단 조절하고 꾸준한 운동, 그렇게 하면은 모든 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수는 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나중에 요요 현상이 오면 재도전한다는 것도 어렵거든요. 그것이 또 반복되면은 여러 가지 또 병이 생긴다고 하니까 어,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요요 현상 없는 다이어트가 더 중요하다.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